일찍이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시절에 쿠데타를 언급한 적이 있다는 증언을 한 분이 있는데요. 한동수 전 대검찰청 감찰부장입니다. 검찰의 심장부에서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검찰의 심장부에서라는 이분의 쓴 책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검찰에 대한 이야기, 윤 대통령 탄핵소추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한동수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직책이 많으신데 원래 이제 판사 오랫동안 하셨었죠.
네, 네.
그럼
판사 생활도 하고 또 변호사 생활도 하고 또 검사도 생활했고 이랬습니다.
예, 2019년에 대검찰청 감찰부장으로 이게 이제 외부에 공모를 하신 거죠. 외부직, 개방직이 된 거였죠. 그러니까.
네, 법률신문에 대검 감찰부장 그 공모가 이렇게 그 공개 모집 광고가 납니다.
예.
네, 그걸 보고 지원을 했죠.
그래서 2019년부터 2020년, 2021년까지. 그때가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
대통령 당선 후에 그 7월까지 있었죠.
예, 예.
2022년 7월까지 연임 한 차례 했습니다.
아, 2022년. 아, 연임까지 하셨군요.
네, 그때 고발사주 사건을 제가 처리하게 되면서 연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예, 예. 그러니까 2019년이면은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 계속 오랫동안 윤석열 검찰을 이제 지켜보셨네요. 그러니까.
네, 결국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치하려고 퇴직할 때까지 지켜봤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린 이유는 요 맥락들이 이제 어떤 건지를, 그때 상황이 어떤 건지를 이제 청취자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최근에 이제 인터뷰를 하신 것도 봤습니다. CPBC에서도 따로 이제 인터뷰를 하시고 뭐 경향신문이라든지 인터뷰를 했는데 2020년 3월 19일에 당시 검찰총장이던 윤석열 대통령이 쿠데타를 언급했다라는 증언을 하셨어요. 만일 내가 육사에 갔으면은 쿠데타를 했을 것이다 라는 말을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했다라는 건데 이것도 법정에서 증언도 하셨죠. 그래서 2024년 12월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불법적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고, 아, 이거 옛날 그게 딱 떠오르셨을 것 같아요.
네, 이 말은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 재직 시절에 그 법무부의 그 징계위원회 출석에서도 진술했고 법정에서도 진술을 했고 또 뭐 최근에는 뭐 MBC PD수첩 등에서도 얘기를 했고 뭐 이렇게 국회에서도 증언하고 이랬습니다.
예. 예.
이 말을 들었을 때 뭐 박정희 전두환 식의 그런 어떤 독재적인 권력을 그 꿈꾸던 그런 야망들이 표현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상대적으로 아마 보통의 국민들보다는 조금 덜 놀랬을 것 같아요, 저한테.
예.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어떤 위기 상황이 오면 뭐 피하거나 그 상황에 매몰되기보다는 어떻게 해결하지? 뭐 이렇게 그 상황 이런 지점들이 있어서 네, 그랬습니다. 마침내 쿠데타를 이제 실현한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이게 이제 나온 맥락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검찰총장하고 어떤 자리에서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쿠데타라는 얘기를 한 건지 그게 굉장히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때는 정치인이 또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쿠데타를 일으킬 만한 뭐 위치도 아니었는데 왜 이런 말을 하고 뭐 이거를 또 우리 감찰부장님, 당시 감찰부장님은 왜 이거를 또 기록까지 해가지고 징계 요청할 때 이것도 같이 적어 넣으셨다면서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어떻게 들으셨는지 어떤 맥락이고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 당시에는 2020년 3월 19일 날 대검 부장들과 함께하는 회식 자리에서 한 이야기인데요.
예.
그 당시에 그 쿠데타는 뭐 지금의 어떤 군사 쿠데타, 대통령 되는 친위 쿠데타를 말한 것은 아니고 그 당시에는 그 채널A 사건이라고 있었습니다.
예.
그게 제보자가 검언유착 사건, 채널A 검언유착 사건에서 그 제보자 그 X, 지현진 씨로 알려진 그 제보자 X가 유시민 이사장의 범죄 비위 정보에 대해서 결정적인 증거를 해줄 것이 기대되는 지점이었고요.
검언유착 사건. 예.
그 당시에 윤석열 총장은 일식이 중앙지검장 시절에도 그때 중앙조선일보 사주를 만나면서 저 사람은 총장 이상을 꿈꾸는 사람이다. 달리 말하면 대호 프로젝트라고 하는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그런 욕망들이 중앙지검장 시절에 있고 그 후엔 검찰총장 시절에도 있었던 거죠.
예.
그런 와중에서 그 내가 하는 수사, 그 당시에는 검찰총장이 이제 다 이제 중요한 정치인 수사, 특수부사를 다 완전히 세밀한 부분까지 컨트롤 했으니까요.
예.
그러면 그 당시 내가 하는 수사가 곧바로 신문에 보도되고 언론에 대해서 이 정계의 흐름, 민의의 흐름들을 내가 쥐락펴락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실감하고 있었을 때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여기에서 말하는 쿠데타는 전통적인 뭐 군대와 탱크에 의한 그런 이 전통적인 의미의 쿠데타, 그러니까 그걸 강성 쿠데타라고 한다면 이 당시는 그 수사를 통해서 세상에 민의에 영향을 미치고 이래서 대통령 후보로 나서서 내가 대통령의 정권을 잡아가는 의미에서 연성 쿠데타를 염두에 둔 발언으로 저는 그때 이해를 했습니다.
예. 예. 그러셨군요. 그래서 그거를 기록까지 하시고 나중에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를 하려고 할 때 증거자료로도 제출하셨다고요.
네, 그래서 네네네. 그렇게 그 당시에는 이제 그거를 이제 안 믿었죠.
아, 그러니까 저도 안 믿을 것 같아요, 솔직히.
동아일보. 네네 네.
예.
근데 저는 그거는 굉장히 실감 있고 저거는 뭐 농담이나 이렇게 뭐 이 회식에서 나오는 농담성 발언이 아니고 진지한 자기의 속에 감춰져 있던 대권에 대한 그런 욕망들이, 권력욕들이 표현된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 책을 제가 작년 1월에 기록하게 된 것은 뭐 이런 맥락입니다. 당시 3월 19일 그 자리에서 있었던 세 가지 키워드는 무속과 빨갱이 그리고 쿠데타입니다.
예.
그 당시에 이제 검찰 개혁은 시대적 과제로 설정되고 있었는데 결국은 검찰 출신이 대통령까지 된 거잖아요. 그럼 윤석열은 그 현재로는 이제 피의자죠. 윤석열 피의자는 당시에 검찰 조직의 문제점들, 조직 문화, 그 폐해들을 아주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중에 검찰 개혁의 시대적 과제를 해결할 때 이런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발언을 통해서 드러난 사고 방식과 그런 욕망들을 기록해 놓는 곳이 그 검찰 개혁을 실수 없이 오류 없이 추진하는 그 중요한 역사적인 참고 자료가 될 거라는 그런 심정으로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선 직전이었어요. 그러니까 요 발언을 했던 게 총선 직전이었기도 하고 우리가 기억을 되짚어 보면은 당시에 뭐 언급도 하셨지만은 그 채널A 검언유착 사건 이거가 이제 그 당시에 3월 1월부터 3월쯤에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고발사주 사건도 뒤에 좀 알려지긴 했지만 그 즈음에 직후에 또 이 쿠데타 발언 이후에 있었던 걸로 지금 보이거든요. 이게 지금 다 연관성이 그러면 있는 건가요, 이게?
네, 그렇습니다. 뭐 물론 이제 모든 사물은 연관되어 있다는 철학적 그런 견해도 있는데요. 그 고발사주 사건은 검찰권의 사유화, 그다음에 비상계엄과 포고령 선포는 최고 권력인 대통령 권한의 사유화로 그 본질에 있어서는 유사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예.
마침내 검찰권을 사유화하더니 마침내 그 권력의 최고 정점까지 사유화하는 형태로 발현이 되고 된 것이죠. 그 당시에 이제 고발사주 사건의 특징은 뭐냐면 고발사주 사건의 고발장 초안이 수정관실에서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작성이 돼서 그 미래통합당으로 전달된 것은 4월 3일자하고 4월 3일입니다.
예. 예.
4월 8일자도 있지만 4월 3일은 그 당시에 총선이 4월 15일 날 있었습니다.
예.
고발사주 사건은 그 당시에 이제 뉴스타파에서 도이치모터스 사건, 김건희 모녀에 대한 사건이 아주 상세하게 보도가 됐고 3월 30일 날 MBC 뉴스데스크에서 그 채널A 검언유착 사건이 보도가 됐죠. 그럼 그 두 사건을 그 은폐하기 위한 프레임 전환의 성격이 하나 있고, 그러고 나서 거기에 이제 이런 대목들이 나오거든요.
예.
피의자 김건희는 도이치 뭐 모터 사건하고 뭐 관련이 없고, 한동훈의 뭐 또 역시 채널A 사건과 관련이 없다라는 그 대목들이 있고, 또 하나는 그 골수 뭐 문재인 뭐 지지자들이 뭐 윤석열을 공격하는 이 뭐 공정과 정의의 화신인 윤석열을 공격하는 형태, 달리 말하면 그 윤석열을 피해자인 양 이렇게 해서 대권 후보로 성장시키기 위한 그런 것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되면 결국은 총선에 임박해서 영향을 미치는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당시에는 네, 그런 두 가지, 세 가지 측면들이 작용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얘기를 하려고 하면 너무 길어질 수가 있어서 이 사건들이, 그러니까 기억을 제가 짧게 요약을 하면은 그러니까 채널A 검언유착 사건 같은 경우에는 채널A의 그러니까 이동재 기자가 이제 당시 이제 한동훈 검사한테 뭐 얘기를 듣고 가가지고 이철 그 이제 감옥에 있는 이철 전 대표를 회유를 하면서 유시민의 죄를 털어놔라 뭐 이런 걸로 이제 이게 검언 유착이 검찰과 언론의 유착이 있었던 거 아니냐.
네.
근데 그 배후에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있었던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혹이 하나가 있는 거고, 또 그 고발 사주는 하도 오래돼서 또 기억이 안 나실 텐데 방금 얘기했듯이 이 손준성 당시 수사정보 정책관, 이게 검찰총장의 수족이라고 불리우는 굉장히 매우 가까운 측근인데 여기가 그 미래통합당 김웅 의원한테 전달을 해가지고 이게 미래통합당에서 이제 고발을 대신 해주는 이런 의혹이 있었는데 아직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직접 개입했다라는 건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의심이 되는 상황이다. 이 정도로 좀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는 거기에서 이제 윤석열, 김건희의 그 공모관계, 그 총괄적인 기획자라고 고발 사주도 그 최근에 그 서울고등법원 판결 이후에 나옵니다.
예, 예. 예. 예, 예.
총괄적인 기획자고, 그 부분이 이제 그 공수처 등에서 그 공모관계들 윤석열, 김건희 부분이 빠지니까 이 그 형태가 이제 공소장 자체가 조금 이상하게 된 거죠.
예, 예.
구조상.
알겠습니다. 예, 이거는 왜냐 진행 중인 사건이기 때문에 제가 또 예, 예.
네, 미래를 얘기하죠.
<laughs> 제가 왜냐하면 막 뭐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요거를 잘 정리를 이제 해드린 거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어쨌든 굉장히 정치적으로 야심이 큰 사람이었는데 이게 정상적인 루트가 아니라 뭔가 강압적인 아니면 본인의 권력을 이용해 가지고 수단을 뭐 권력을 쟁취하려고 했던 거를 이미 2020년에부터 보셨다. 뭐 요 정도로 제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본질은 이제 독재 정부를 이루어 나가는 일단 포퓰리즘이죠.
예. 음. 음.
국민들을 되게 선동해서 이런 수사에 거짓된 정보들을 흘려가면서 수사를 통해서 국민의 그 본인한테 대권을 성취해가는, 획득해가는 과정에 유리하게 활용한 거죠.
알겠습니다.
네.
자, 법조인이시고 하니까 또 판사 출신이고 하니까 제가 요즘 나오는 법적 쟁점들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 관련해서 좀 여쭤볼게요.
윤석열 대통령 측 그 변호인단, 뭐 검사 출신도 많고 그랬는데 공수처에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공수처가 서부지법을 통해 발부한 체포영장에 따를 수 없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게 뭐 맞는 타당한 주장인 건가요?
아니, 타당하지 않습니다.
예, 예.
일단 그 영장이 이제 발부가 됐고 영장이 이제 법원에서 발부한 영장이기 때문에 그 적법성은 인정을 됐고 그 최고의 법 해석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법원 행정처장도 그렇게 그 적법성을 그 인정을 했고요.
음. 음.
이 부분에서 역시 수사권 부분은 검찰과 공수처가 동일합니다. 실질적으로 동일합니다. 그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직권남용에 대해 수사권을 가지는데 그와 따라서 직접적인 관련성 있는 사건으로 내란죄 등을 이제 파악한 것이기 때문에 수사권의 입장에서는 뭐 경찰 그 검찰과 공수처는 사실 동일하고요.
예. 그러니까 내란과 관련해서는 경찰이 직접 수사권이 있는 거는 맞지만은 직권남용과 관련돼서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다.
맞습니다.
이렇게 좀 해석이 되는 거죠.
네네네. 그렇게 네 수사 단계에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그 검찰도 어쨌든 근데 지금 다 수사를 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은 대통령을 빼놓고 나머지 김용현 국방부 장관 이것도 다 내란죄로 지금 수사를 한 거잖아요.
군 장성하고 고위 검찰들 9명 기소했죠.
예. 그러니까 사실 뭐 만약에 공수처가 수사권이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 검찰이 수사한 것도 다 그러면은 수사권이 없으니까 무효라는 주장이나 마찬가지인데 다 기소까지 돼가지고 지금 이제 재판이 아직 재판은 열리지 않았지만은 이제 법적 절차가 진행 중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또 이의 제기를 안 하더라고요, 제가.
그렇죠.
예.
본인의 그 권력 기반이었고 그 정권을 잡는 큰 힘이 되었던 검찰에 대해서는 검찰도 그렇게 하얀 거죠.
그러면 이런 수사권에 대한 논쟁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특검을 통해서 이거를 좀 해소해야 된다. 정식 뭐 야당에서는 좀 그렇게 보는 편이거든요. 변호사님이 보시기에는 좀 어떻습니까? 특검을 꼭 이제 가야 될 필요가 있느냐, 뭐 이런 주장도 있거든요.
네, 뭐 이론적으로 타당하고 실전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검을 가는 것이. 예.
특검으로 가서 정리되어야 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 부분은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생각 할 수 있는 게 이제 방금 이제 수사권 논란과 관련돼서 법정에서 형사재판에서 진행 과정에서 증거 능력이나 공소제기 적법성 여부가 좀 다퉈지는 논란을 좀 해소한 측면이 있고요.
예.
또 하나는 그 수사 미진과 축소 은폐의 위협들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런 사건들은 국민의 큰 역사적인 순간이고 그 민주주의를 향한 커다란 국면이기 때문에 국민의 불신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현재 예를 들어 검찰은 지금 이제 군 장성하고 그 고위 경찰들 9명만 종결하고 예를 들어서 국무회의 그 국무회의가 이제 국무위원들이 20명인데 어떻게 한덕수 총리가 의결 정족수인 11명한테만 연락을 해서 국무회의실도 아닌 대통령실 대접견실에서 이렇게 회의를 하고 그 당시에 임무를 부여받았을 것인데요. 실제 임무를 부여받고 일부는 뭐 지금 현재 권한대행, 대통령 권한대행은 뭐 국회에 대한 뭐 예산 중단, 또 비상 뭐 입법을 위한 예산 배정 등의 A4지 한 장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예. 뭐 쪽지를 받았다.
쪽지를 받고 또 그다음에 뭐 이상민 장관은 뭐 단전 단수 관련해서 뭐 저기 그 소방청에도 얘기를 했고 또
예, 예, 예. 몇몇 언론사에 대해서 지금 확인된 거는 경향 한겨레 MBC에 대해서는 단전 단수를 해라 이런 거를 소방청장한테 얘기를 했죠.
네. 그러니까 수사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수사 대상으로 피의 사실을 규명해야 된다는 측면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예. 음.
그런 의혹들이 있고 또 뭐 유인촌 그 문체부 장관은 한예종을 소구하라는 폐쇄하고 출입 통제하는 조치를 좀 내렸고요. 또 그 대검에서 그날 바로 간부회의가 비상적으로 소집됐잖아요. 이런데 국무회의에 대해서 슬슬 이제 무혐의를 할 거라는 그런 그 흘림들이 있잖아요. 이런 국무회의에 대해서 행정 관료들의 수사가 지금 어떻게 될 것인지, 또 한 축에 대해서는 그 검찰 출신들, 그 검찰권의 이익에 반하는 조치는 안 하는 거죠.
음.
지금 뭐 검찰 출신들 있잖아요. 이른바 안가, 박성진 법무부 장관, 박성재 법무부 장관, 그리고 또 김주현, 또 누구죠?
예. 박성재 법무부장. 예. 예. 김주현 민정수석 뭐 예.
법제처장 이완규 등의 어떤 이 검찰 출신 이런 부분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에 대한 의혹들이 있죠.
예. 음.
지금 현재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더라고요. 전현직 검찰 출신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지금 하이에나처럼 물어뜯고 있다.
예. 음.
태세 전환이 있다라고 검찰이 실력 있다라는 어떤 논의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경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현재의 드러나는 외환 유치도 현재 드러나고 있지 않죠.
예.
국무회의 관련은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적어도 내란 방조죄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또 외환 유치 부분도 우크라이나든가 몽고에 대해서 거기에서 통모하라는 구속 요건이 필요한데 이런 조사가 좀 필요하고, 그게 안 된다면 외환 유치 관련 예비 음모죄 부분은 충분히 성립될 수 있는데 이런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거.
네. 예.
이거는 결국은 내란 수괴 관련된 그 어떤 안보실이라든가 또 김건희 요 관련되는 부분으로 확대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예.
이런 부분들, 또 현재 그 검찰 대검에 관련되는 부분도 역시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수사를 하고 있다는 보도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여전히 이런 검찰의 움직임들은 검찰이 갑자기 공정해진 것은 아니고 지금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은 그냥 공소제기만 하면 될도록 충분히 증거가 확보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복현 검찰 출신이 있는 그 금감원에서 그 통화 내역들 뭐 이렇게 은행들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음.
조금 보충해서 하시던지 이러면 공소제기가 가능한 사건인데 기소 안 했잖아요.
예. 예, 예.
또 디올백 사건도 기소를 안 했잖아요. 그런 사건들이 또 이재명 대표 등에 대한 표적 수사들이 집요하게 했잖아요. 편파적인 정치적인 수사를 했잖아요.
예.
갑자기 공정해지는 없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특검이 필요하다. 이제 말씀하시는 것 같으니까, 예.
네네. 그런 요소들이 있고 또 현재 수사 미진과 수사 누락들에 대한 철저한 조사들 또 네, 뭐 여러 가지 공소장이 제대로 적혀 있는지 공소장 변경 권한들이 뭐 또 이렇게 또 부여되는 측면도 필요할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간결하게 말씀드린 걸로 하죠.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잘 설명해 주셨고요.
네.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해하기로는 경찰도 사실은 뭐 조지호 경찰청장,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에서 경찰에도 관련된 사람도 있고 검찰에도 검찰 출신 다 관련된 사람도 있으니 이거 제대로 다들 수사가 되겠냐.
네.
결국은 특검으로 가야 된다. 뭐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네, 조금 더 국민의 신뢰를 받고 조금 가능한 한 더욱 철저하게 이렇게 좀 진상을 밝히자 이런 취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입장이 나왔는데 이게 정진석 비서실장이 제3의 장소에서 조사받아라, 받을 수 있다. 대통령을 마약 뭐 이제 남미의 마약범처럼 다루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런데 제3의 장소에서 조사를 또 윤갑근 변호사 측은 뭐 받을 수 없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서로 이게 그러니까 서로 얘기가 다르다라는 건데, 일단 제가 궁금한 거는 대통령이 받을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으나 제3의 장소에서 방문 조사를 공수처가 가가지고 하는 것은 가능은 한 건가요? 이게 지금?
그 수사의 장소와 방법은 뭐 수사권을 가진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가능은 한데 이 말은 본질은 검토할 수 있다.
예.
그죠? 그런 이거는 아주 객관적인 그 상황이 열세하기 때문에 그 지연과 여론 선동을 위한 그 거짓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속으면 안 되죠. 제가 네, 대검에 있어 본 경험에 비춰보면.
예, 신뢰할 수 없다. 예. 알겠습니다. 시간 지연 전략을 좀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러니까. 예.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오늘 헌법재판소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탄핵 심판 1차 변론기일이 오늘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진행이 됐는데, 저도 이제 봤거든요. 한 5분 만에 이제 끝났는데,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은 참석 안 했어요. 이제 국회에서는 법사위원장 정청래 위원장이 이제 일종의 검사 역할로 이제 출석을 했고, 근데 불참을 하면은 이게 불이익이 있는 건가요? 헌재에서 이제 뭐 괘씸죄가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건가요?
법률적으로 뭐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헌법재판소법 52조에 첫 번째 변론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다음 기일을 정하도록 돼 있고, 다음 기일에 그 출석하지 않으면 그때는 바로 변론기일을 지정할 수 있도록 돼 있죠.
예.
뭐 전체적인 마이너스 크레딧을 쌓는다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그만큼 뭐 변론하고 다툴 수 있는 여지들이 없어서 어떤 이렇게 법리적인 사실관계 다툼이 어렵기 때문에 아주 갖은 방법으로 이런 방법을 택하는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전에는 내가 변론기일에 14일에 출석하겠다 이런 의지를 밝히기도 했다가 또 신변의 안전이 보장이 안 되니까 또 출석 안 하겠다 뭐 이렇게 좀 바뀌었거든요. 그건 좀 어떻게 보셨어요?
기본적으로 거짓을 많이 하고요. 상황에 따라 표변하기 때문에 뭐 그런 말들에 대해서 그 무게를 둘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되게 이런 말씀들을 제가 어느 정도 단언할 수 있는 것은 그 옛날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의 징계 국면들에서 제가 바로 그 현장에서 경험하였기 때문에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그거 궁금한데 징계 현장에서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뭐 어떤 행동을 했길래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지금 행동에 대해서 좀 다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는 건지.
당시에 이제 징계 사유는 주요 사건, 이른바 판사 사찰 문건으로 알려진 그런 문건하고, 그다음에 채널A 감찰방해 사건, 그다음에 이제 수사방해 사건으로 됐고, 당시에 이제 뭐 조선일보 등의 이제 언론사에 대해서 감찰 비밀을 이제 흘린 것에 대해서는 이제 대면 조사에 응하지 않아서 이제 입증이 안 돼서 그런 징계 사유로 들어가지 못했어요.
예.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에서 대면 조사 일정들을 하기 위해서 검사 둘이 방문하니까 본인이 직접 나서지 않고 당시 전무곤 정책기획원장을 내세워서, 지금도 마찬가지 뭐 각종 뭐 변호인단 이렇게 부하 직원이 본인은 직접 나서지 않고 그걸 통해서 이 송달 서류도 송달도 안 하고 다시 그냥 불응하고 돌려보내고, 네, 그런 형태로 하고, 각종 이제 뭐 그때도 징계위원회에 대해서 기피 신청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때도 이제 네,
오늘도 지금 그 정계선 헌법재판관 기피 신청했는데 기각했어요. 헌재에서는.
네네. 소송 지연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 기피가 신청이 이제 기각된 거죠.
그때도 그랬어요? 아.
당시에도 기피 신청을 했죠. 징계위원회에 대해서 기피 신청도 하고 또 절차상의 어떤 위법을 하고 그러면서 어떤 추상적인 자기가 피해자인 양 윤석열 찍어내기 프레임으로 언론에서 막 만들고 이런 형태로 했고, 당시에는 지금하고 좀 상황이 조금 다른 거는 그 당시 이제 감찰위원회에 대해서 이른바 친윤이라고 분류될 수 있는 뭐 방심위원장도 하셨죠. 최근에 누구죠?
유희림.
유일임 뭐 이런 사람, 검찰 출신이라든가 또 뭐 이수정 뭐 무슨 교수 이런 사람들이 감찰위원회에 대해서 감찰에 대해서 반대하는 취지의 발언을 하게 하고 감찰 진행과 관련된 정보들이 외부로 노출되도록 하면서 본인에게 이제 그 내부에 이제 그 정보망들을 하는 거죠.
예. 음. 음.
지금도 각종 징계위원들이 뭐 사실상 심리적인 압박이든 직접적인 압박으로 사퇴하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헌법재판소의 재판부의 독립과 보안, 비밀 유지는 비교적 공고해 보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미치지 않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검찰총장 징계했을 때도 지금과 비슷하게 여러 가지 조치들, 기피 신청, 송달 서류 안 받기, 또 시간 지연 전략 이런 걸 했기 때문에 놀랍지 않다. <laughs> 예, 예.
네네. 그 당시에 이제 그 당시 징계 국면은 아주 일대 격돌이었어요.
어.
그 윤석열 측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들이 거기에 강구됐어요.
예.
일제히 검사들이 윤석열 징계 반대하면서 논리를 개발했어요.
음. 알겠습니다. 자, 뭐 짧게 시간이 많지 않은데 마지막으로 이제 탄핵 절차가 진행이 될 텐데 이게 이제 뭐 결과를 우리가 예단하기보다는 이제 탄핵 절차가 어떤 식으로 조금 이루어져야 되고 탄핵 이후에 우리가 좀 어떻게 이거를 받아들여야 될지 그 말씀해 주시죠. 예.
네, 뭐 탄핵 절차는 지금 우리가 비교 대상으로 삼을 수 있는 것은 이제 박근혜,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탄핵인데요. 지금 일정으로 나온 것은 당시에 그 현재 이제 헌법재판소에 있는 재판관들은 역량, 그다음에 각 이제 소추 대리인, 피청구인 대리인의 역량들, 그리고 현재 사안의 내용 등, 그리고 종전 박근혜 노무현 대통령 탄핵의 어떤 그 심리 경과들, 현재 2월 4일로 잡혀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 박근혜 고는 변론 종결이로부터 10일, 또 노무현 대통령 변론 종결로부터 14일 후에 선고가 됐어요.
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2월 4일 날 종결되고, 예를 들어 뭐 특별한 변수들이 있을 수 있죠.
예.
소추 뭐 피청구인 대리인이 뭐 갑자기 질병이 난다든가, 그날 갑자기 변론 종결로 하게 예상일을 갑자기 다 일제히 퇴장한다든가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 하더라도 뭐 2월 뭐 중순 하순 뭐 늦어야 뭐 3월 초순에는 선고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음. 예.
그러면 특히 이제 뭐 이제 파면 선고가 거의 확실시되는 사건이죠. 사건과 증거를 피해갈 수 있는 법률가들은 없으니까요.
예.
다 판사 출신 재판관들이잖아요. 뭐 절차적 하자도 뭐 특별하게 논쟁거리들이 다 해소돼가는 과정인 것 같고, 그러면 그 후에 이제 60일 이내 대통령 선거가 있을 것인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단순한 정권 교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본적으로 이 아주 근본적인 사회 변화들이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이에 대한 고미들이 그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Let's Dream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회 대변화. 예.
주변부로 가야 된다.
음.
거기에 새로운 가능성이 열려 있다. 그 사람들의 구체적인 요구에서 시작해야 된다. 뿌리에서 시작해야 된다.
음.
인간의 존엄과 자유의 기반을 둔 이러한 변화들을 해가야 된다. 이 말씀은 시대 정신으로 직접 민주주의 강화, 시대적 과제로는 검찰 개혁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 그 수사권의 아주 그리고 언론 개혁 등이 그대로 이어져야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단순한 대선이 아니라 사회 대개혁이 필요하다. 그 과제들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간이 다 됐어요. 예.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동수 전 대검찰청 감찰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